자, 그 다음에 19번 봅시다. 자, 얘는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럼 밑이 2분의 1인 걸로 그대로 남겨놓자고 우리. 그럼 얘는 y라는 애는 로그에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에 4 더하기 로그에 2분의 1에 x가 되고요. 여기다가 곱하기 로그 2분의 1에 8이고 마이너스 로그 x 2분의 1에 x. 자, 이거죠, 식이. 그럼 얘는 실제로 계산하면 얘가 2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얘는 일단 치환 먼저 할까요? 우리 귀찮으니까. 그럼 얘를 t라고 할까요? t. 그럼 여기도 똑같이 얘도 t죠? 그럼 얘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얘는 얘가 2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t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긴 마이너스 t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바깥으로 뺀다고 치면 얘가 t에 얘가 2분의 1의 마3제곱이잖아. 그럼 얘가 마3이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럼 얘는 얘가 마3이라고 했는데 우린 마이너스 뺐으니까 얘는 플러스네요. 요거죠, 요거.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t 제곱에 원래는 플러스 t인데 얘 있으니까 마이너스 t 되는 거고요. 그지? 그 다음에 얘랑 얘니까 마이너스 6이고 플러스 6 되겠네요. 그지? 자, 그럼 얘가 되는데 우리는 t의 범위 아직 안 정했어요. 자, 로그 2분의 1의 x, 얘가 t라고 했고 우리는 근데 지금 1부터 4래. 그럼 얘는 요렇게 요렇게 될 건데 2분의 1은 1보다 작으니까 큰 거 넣은 거 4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2고요. 1 집어넣으면 얘는 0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범위가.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이제 열심히 표준형으로 바꿔야지. 자, 그러면요, 얘가 마이너스에 t제곱 플러스 t가 되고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고요. 플러스 6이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에 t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이고 4분의 1 바깥으로 나가면 4분의 25잖아. 근데 중요한 거 여기서 범위 써주자고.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지금. 마이너스 2랑 0은 뭐 여기 있다고 하면 마이너스 2는 여기 있죠. 어디가 제일 머냐 생각해보면 당연히 여기가 더 멀죠. 마이너스 2, 여기 0. 그럼 아까처럼 얘를 편의상 ft라고 놓자고. 그럼 최대는 large m은 얘잖아, 얘 4분의 25. 그죠? 그 다음에 small m은 얘는 f의 마이너스 2랑 같지? f의 마이너스 2. 자, 요거 계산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분의 3인가요? 맞죠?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분의 3. 제곱하면 4분의 9. 근데 빠지니까 4분의 16이네요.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라. 그럼 얘 쭉쭉쭉 사라지면서 25만 남겠죠. 그래서 답이 4번이네요. 4번.